저는 스타벅스 가려고 지금 한 10시 조금 넘었는데 나왔어요. 여기 지금 드라이브스루 차 보이세요? 도착했는데 엄청 많네요. 지금 10시가 넘었는데. 우와, 대박.
Good morning. Thank you for choosing Starbucks. My name is Ethan. How can I help you today?
Hi, can I have a tall hot Americano?
A tall hot Americano. Anything else?
And a tall hot soy latte, please.
And a tall hot soy latte. Anything else for you?
That's it.
6:55.
Okay, thank you. 안 추워?
아,
이거 지금 여기 게 오빠 거야.
오케이.
이거.
Which one? 이거?
어.
Thank you. 안 돼! 이게 중요한 거야.
뭔데?
아, 애들 수업 자료 만든다고?
오빠, 하얀 학다리.
I know this world can be so cruel. We have our hands tied, they treat us like we're fools. Yeah. We're underestimated and boxed in. All judgmental labels spread us thin. We can run away to another.
점심.
무슨 파스타죠?
베이컨이랑 먹어볼게요. 너무 많이 삶았나, 면을?
아니야, 면은 괜찮아요.
마늘이 엄청 커. 와. 왜 포크도 안 가져왔어?
여기 있어, 포크.
오빠, 일로 와봐봐.
응? 어.
이거 이불 너무 두꺼운가?
어. 글쎄, 모르겠다. 뭐 어떻게 하겠어. 덮어.
그냥 이거 덮어?
어, 덮어.
이야, 이거 진짜 크네?
어, 이 정도는 돼야 돼, 우리.
조심해, 뜨거워.
맛있어.
응?
맛있어. 뭐 이렇게 많이 끓였어?
아니, 끓이다 보면 이렇게 많아져. 미역 불어서 그래.
미역국을 먹을게요. 반찬이 <laughs> 아예 없어요. 김치도 없어가지고 이게 마지막 김치고. 잘 먹을게.
아, 맛있게 먹어. 맛있어야 맛있게 먹은 거지 뭐.
와, 여기 서서
난 여기 앉아.
좋다. 골프 치는 사람들이 많아요.
할 게 없지 요즘.
어디다가 되게?
네, 나 되게.
음식을, 저녁을 픽업하러 여기 딕시에 왔어요. 내가 들어갔다 올게. 오, 하늘.
살찔 준비됐습니까?
자, 오늘 할게요.
콜라 갖고 왔습니다.
네.
살찔 준비됐습니다.
이게 치킨이야.
바비큐.
오! Yes, yes.
연대.
Wow, wow, 닭다리.
연대.
Wow.
이게 진짜 맛있어.
얼른 먹어, 얼른. 너무 배고파. 잘 먹겠습니다. 자, 사온 케이크 개봉식. 두두두두두.
이거 잘 빼야 돼.
짠. 자, 꽂아주세요.
13살이냐?
잘 이쁘게 꽂아줘.
됐어?
응.
Oh my god, oh my god. 기다려봐. 자, 해.
어, 뭔데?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아기
상어 생일 축하해. 엄마 상어도 아빠 상어도 생일 축하해. 뚜뚜뚜루뚜뚜.
할아버지도 생일 축하해.
아, 저건 진짜 내가 애기가 아닌데. 저 조그만 piece만 먹자. 좀만 잘라, 좀만.
어때? 먹을만해?
응, 맛있다.
되게 조그만 piece 하나만 줄게.
응.
자,
Oh yeah. 이거 안에 뭐가 들어있다? Strawberry 들어있는 거야? 되게 맛있어. 크림이 되게 맛있다, 야. 인정? 인정?
인정. 맛있네.
맛있다. 잘 샀다, 이거. 오, 이게 케이크 딱 하나 남았었어. 그지?
잘 나가는 케이크는 이유가 있지.
끝이야.
어?
이제 <laughs> 오늘 하루 끝이라고. <laughs> 이 뒤에 아몬드 먹어봐.
오자크 마무리하면 되겠다.
음.